할렐루야. 이 시간 시간을 구별하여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시간 예배자로 섰습니다. 저희들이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진리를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열왕기상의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은혜 받고 변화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나폴레옹은 프랑스 혁명 이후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 등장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젊은 장군 시절부터 탁월한 전략과 지휘 능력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서면 번번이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래서 유럽의 수많은 나라들이 그의 이름만 들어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렇게 나폴레옹은 황제 자리에 올랐고 프랑스는 그의 통치 아래 유럽 최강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가 생겼어요. 이 권력이 커질수록 그의 주변에는 이 충언을 하는 참모들이 점점 사라지고 그 대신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의 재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큰 문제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잘못된 판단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대표적인 사건이 러시아 원정 사건이에요. 몇몇 장군들과 참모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폐하, 지금 러시아를 침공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병사들의 보급도 어렵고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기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측근들은 이렇게 아첨했습니다. 폐하께서는 전 유럽을 제패하신 분이십니다. 러시아쯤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렇게 나폴레옹은 결국 자신이 듣고 싶어하던 말, 아첨하는 참모들의 말만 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참담했어요. 눈과 얼음이 덮인 러시아의 겨울 앞에서 수십만 명의 군대가 굶주리고 얼어 죽게 되었습니다. 황제의 영광을 빛내줄 것 같았던 전쟁은 오히려 제국을 무너뜨리는 시작이 되었어요. 나폴레옹은 전쟁에서 진 것이 아니라 올바른 조언을 외면하고 귀에 듣기 좋은 말만 골라 들은 것 때문에 몰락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수많은 목소리를 듣죠. 그런데 종종 이 바른 말보다도 듣기 좋은 말만 선택해서 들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듣기에 좋은 말만 골라서 듣다 보면 그 말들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믿음 생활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불편하게 들릴 때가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안전한 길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때 비로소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12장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듯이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비롯하여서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죠. 이방 나라의 혼인 정책을 시행하게 되면서 그의 믿음은 변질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이방 나라의 공주들을 사랑하게 되면서 이방의 우상 문화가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은 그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었어요.
그 일로 인하여 솔로몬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징계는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를 솔로몬의 신하 중에 한 명에게 줄 것이라는 말씀이었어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하셨던 징계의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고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두 나라로 쪼개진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과 북 모두가 우상숭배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게 되었고 남유다는 바빌론에 의해 멸망을 하게 되었어요. 이 하나님의 성전 또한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러한 비극의 역사가 일어난 데에는 죄와 불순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였다면 그들은 모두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면서 평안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분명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을 하였죠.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점령했던 사람들의 말을 듣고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하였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평안을 누려야 하는 이스라엘이 비극을 겪게 된 이유는 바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똑같은 비극이 우리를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셨죠. 우리는 모두 예수님으로 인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전에 죄악된 삶과 동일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의 확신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영원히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기회를 주셨을 때 자녀들인 우리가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르호보암과 신하들의 분열이 일어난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왕이었던 솔로몬은 죽음을 맞이하였어요. 그래서 그의 뒤를 이어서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신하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부탁을 하죠. 4절입니다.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여기서 멍에는 사람이 짐승들을 부릴 때 목에 씌우는 기구예요. 이 신하들이 이러한 단어를 선택한 것은 솔로몬이 시킨 강제 노역이 그만큼 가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전은 이 짓는 데에만 7년이 걸렸어요. 그런데 쉬지 못하고 바로 13년을 왕궁 건축을 하는데 백성들이 강제로 동원이 되었습니다. 이 백성들 입장에서는 계속 중노동을 해왔기 때문에 힘들고 피폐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과 궁전을 짓기 위해서는 여러 기타 사업도 실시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당시 백성들의 소득 수준이 향상이 되었고 왕국이 번영을 이루었어요. 근데 백성들 입장에서는 일도 해야 되고 건축 현장에도 동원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그 삶이 굉장히 피곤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신하들이 요구하는 것은 굉장히 당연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쉬지 않고 일을 했으니 이제 조금 쉴 수 있는 시간을 달라는 것입니다. 자, 7절을 보시게 되면 솔로몬과 함께 소통하며 나라를 운영했던 장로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지금 이 장로들은 하나님 여호와의 신앙에 입각하여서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왕은 그저 백성들 앞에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봉사할 사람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왕의 권력은 무제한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방향성과 결정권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권력욕에 사로잡힌 왕들은 율법의 정신을 따르는 것을 싫어하였습니다. 교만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신보다도 높은 이가 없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은 모두 하나님의 대리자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자신이 왕이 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가 되고 싶다는 교만한 마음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타락을 하게 되었죠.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목회자의 직분을 받았을 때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맡은 직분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감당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르호보암에게 신하들의 말을 잘 들어주라고 충고를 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니 그들의 말을 들어주면 그들이 왕을 잘 따를 것입니다. 말하는 거예요. 근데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8절을 보시면 노인들에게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을 하였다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수많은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솔로몬과 함께 나라를 운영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 솔로몬과 함께 이스라엘의 번영을 가져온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분명 이들의 말을 들었다고 하면 나라가 분열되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르호보암은 이들의 충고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을 버리죠. 그리고 자신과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과 의논을 합니다. 자, 이들은 원로들과는 다른 충고를 합니다. 자, 11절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여기서 전갈 채찍은 무엇입니까? 이 전갈의 꼬리 끝에는 독침이 있어요. 그래서 독침에 쏘이게 되면 사람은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죠. 그것처럼 이 전갈 채찍은 다른 채찍에 비해 더욱 고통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채찍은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갈 채찍은 가죽 끝에 쇠조각을 넣은 채찍이에요. 그러면 채찍을 맞을 때 살점도 같이 찢겨서 나가게 됩니다. 훨씬 고통을 주는 고문 도구였다는 것입니다. 이 르호보암의 친구들은 르호보암이 무슨 말을 듣기 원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 필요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르호보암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말을 하죠. 대부분 간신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자신의 입지를 지키기 위해서 왕의 마음에 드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르호보암은 이들의 말을 듣죠. 그리고 이 말을 신하들에게 그대로 전달합니다. 제14절입니다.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르호보암은 신하들과 백성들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하셨었던 심판이 시작이 되죠. 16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 12지파가 합쳐진 나라입니다. 다윗은 유다지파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유다지파는 자신들의 입지를 지키기 위해 당연히 르호보암을 따르겠죠. 근데 다른 지파들이 르호보암을 따를 필요가 있을까요? 다른 지파들 입장에서는 르호보암은 본인 지파 사람도 아니고 본인들에게 득이 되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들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어요. 그렇기에 르호보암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완전히 갈라지게 되었죠. 하나님의 징계가 성취가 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께 순종을 하면 축복된 삶이 펼쳐질 것이고, 주님께 불순종을 한다면 우리의 삶도 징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공평하신 분이에요. 상과 벌이 명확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적인 것들을 포기하지 못하면서 축복된 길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 열왕기에 나오는 왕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잘 믿는 왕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어요. 그만큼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온전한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삶이 주님을 믿는 데에서만 그치면 안 돼요. 주님의 자녀답게 복음을 세상 가운데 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라가 반으로 쪼개지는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겸손히 주님께 뜻을 묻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우리는 축복된 삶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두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우리의 진정한 왕이자 주인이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셔서 징계를 받는 삶이 아니라 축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우리에게 연로하신 분들과 환우분들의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두 이 귀한 아침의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오늘 이스라엘이 분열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도 때로는 르호보암처럼 하나님의 음성보다 사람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귀와 마음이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열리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말씀처럼 느껴지더라도 그 길이 생명과 축복의 길임을 믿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이 늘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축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